아빠, 이거는 뭐냐고 묻잖아, 이거. 이? 이건 뭘까? 이건 뭘까? 이거, 이거 왜 서 있지? 이거 있을 자리가 아니잖아. 전봇대도 아니고. 이거 무슨 기준점인가? 이거 이거.
대한민국에서 가장 낮은 산 굴미봉을 아시나요? 해발 이 점 구 미터라고 그러는데요. 아, 대충 이 솔숲 주변이 굴미봉인 것 같은데 굴미봉의 위치를 알 길은 없군요. 어, 혹자는 굴미봉 정상에 표고점이 세워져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실제로 찾았다는 사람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. 굴미봉이 월송정 바로 옆에 있는 이 송림숲 사이 어딘 것만은 틀림이 없을 것 같습니다.
저긴가 봐.